네, 다음은 경기도청 보건복지국장과 경기복지재단 대표이사를 다음은 경기도청 보건복지국장과 경기복지재단 대표이사를 역임하신 경기도 지체장애인협회 직장 내 장애인식 개선 강사 박춘배 옥정종합사회복지관장님께서 직장 내 장애인식 개선의 효과에 대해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장애인식개선 교육 강사 박춘배입니다. 저는 경기도 지체장애인협회에서 추진해온 장애인식개선 교육 강사에 참여했던 경험을 토대로 장애인식개선 강사의 관점에서 바라본 직장 내 장애인 인식개선 교육에 대해서 그동안의 과정을 돌아보면서 평가해보고 개선 방안을 얘기해 보겠습니다. 저는 2017년도에 경기도 지체장애인협회에서 장애인 복지의 근본적 문제라고 생각해왔던 우리 사회의 장애인 인식 개선을 위한 활동을 해보지 않겠느냐는 권유를 받고 인식개선 강사로 활동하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그동안 경기도 지체장애인협회가 진행했던 내용을 강사의 입장에서 소상하게 알 수 있었습니다. 우선 그동안 진행해왔던 장애인식개선 강사 양성과 교육 파견에 대해서 단계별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기도 지체장애인협회는 한국장애인재단 공모사업으로 2016년부터 2018년까지 초중고 학생을 대상으로 3년 동안 인식개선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1차 년도인 2016년도에는 주로 협회 구성원 중심으로 강사를 양성해서 초중고의 강사를 파견하는 사업을 했습니다. 주로 초등학교에는 장애인 이해교육을 의무적으로 시행해야 했기 때문에 관심 있는 특수교사들이 있어서 계획대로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2차 년도인 2017년도에는 협회에서 적극적으로 노력한 결과 장애인 분야에서 활동해왔던 인사들과 장애인 당사자를 강사로 양성했습니다. 따라서 강사 양성과 교육 파견, 그리고 교육의 질을 개선하기 위한 콘텐츠 개발까지 강사 자조 모임을 통해서 더욱 체계적으로 운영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1단계 사업은 사업비가 소진되면 종료되는 한시적 사업이었고 초중고 중심의 장애 인식 개선 교육이었습니다. 하지만 1단계 과정을 통해서 장애 인식 개선 교육의 체계가 구축되었고 교육 내용도 일정 수준 향상되어서 일반적인 교육으로 정착되는 단계에 이르렀습니다.
2단계는 직장 내 장애인 인식개선 교육에 포함되면서 학교 중심의 한시적 교육에서 사업장 중심의 지속적인 교육으로 변화되었습니다. 2018년도에는 장애인 당사자가 장애 인식개선 교육에 주도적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경기도청에서 지원해서 장애인 당사자 강사 양성 과정을 운영했습니다. 이와 함께 직장 내 장애인 인식개선 교육 의무화에 따라서 직장 내 장애인 인식개선 교육까지 장애인 당사자가 적극 참여하게 되었고, 경기도 지체장애인협회는 이런 체계를 구조화시키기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그 결과 2018년부터는 장애인 인식개선 교육의 목적이 장애인에 대한 인식 개선과 장애인 당사자의 고용으로까지 확대되었습니다. 2019년도에는 제2기 장애인 당사자 강사 양성 과정을 운영했고, 한국장애인고용공단 사업으로 장애인 당사자를 고용해서 운영하는 직장 내 장애인 인식개선 강사단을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2020년도에는 코로나19로 강의가 원활하게 진행되지 못하지만 금년이 아마도 장애인 강사단이 체계적으로 운영되는 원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협회가 추진해온 장애인 인식개선 교육 사업은 우리 사회의 장애인 인식개선의 목적을 넘어서서 장애인의 고용을 통해 삶의 질 개선을 향한 좋은 발걸음을 하고 있다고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경기도 지체장애인협회는 장애인 당사자 단체로서 본래의 목적인 회원 중심의 화합과 친목 도모 그리고 이익 증진을 넘어서서 모든 영역의 장애인 당사자의 직업 재활과 삶의 질 향상이라는 지향점을 갖고 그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는 점에서 매우 바람직하고 다른 단체의 모범이 되고 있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장애인 인식개선 교육이 발전해 가면서도 근본적인 한계는 여전히 존재하고 있습니다. 장애인에 대한 인식은 누구나 성장 과정에서 그리고 사회 분위기에 따라서 학습된 것으로서 단순하고 일시적인 주입식 또는 체험식 교육을 통해서 개선을 기대하기에는 참 어렵다는 것입니다. 또한 교육을 받는 학생이나 사업장에 계신 분들은 의무적으로 받아야 하는 교육이라는 다분히 형식적인 생각으로 교육에 임하고 있고, 교육 현장에서는 장애인 인식개선 교육이 절실하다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이러한 교육만으로 인식개선의 효과를 거두기에는 근본적인 한계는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강의를 위해서 학교에 가면 교장 선생님이나 담당 선생님은 대부분 필요성은 인정하지만 강사 비용까지 지원하는 의무교육이라 시간을 할애해주는 정도에 그치고 있고, 강사로서 강의하면서도 강사마다 다르겠지만 강의의 질이나 콘텐츠가 만족할 만한 수준인지에 대해서 늘 의문이 드는 것도 부인할 수 없습니다. 이것은 강사만의 문제가 아니고 아직 장애인 인식개선 교육에 대한 형식이나 내용이 만족할 만한 수준에 이르고 있지 못하기 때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직장 내 교육 역시 필요해서가 아니라 의무적으로 받아야 하기 때문에 비용을 지불하지 않고 시간을 할애해주는 정도가 대부분이어서 절실함도 없고 형식적 교육 이수에 그치고 있습니다. 강사는 그러한 기회를 주는 것에 대해서 고마워해야 하는 그런 실정입니다. 이러한 의무 교육의 한계는 강사의 수준을 높이는 것, 그리고 다양한 교육 방식을 활용하는 데도 걸림돌이 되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의무교육은 아무래도 수강하는 사람들이 마지못해 응하는 소극적 수강 태도를 불러오고 있고, 사업자나 학교 당국의 형식적인 대응에도 일정 부분 기여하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장애인 인식개선 교육의 현실에 대해서 개선 방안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교육계에서는 자라나는 세대에게 올바른 의식을 심어주기 위해서 장애인에 대한 인식개선 교육은 필수 불가결한 요소임을 인식하고 적극적으로 실행하고 참여해 줘야 할 것입니다. 따라서 의무 교육일지라도 학교에서는 의례적인 무료 교육으로 인식하고 시간 때우기식 교육을 진행하지 말고 비용을 들여서라도 적극적으로 실시하고 참여해 줘야 합니다. 특히 장애인 인식개선 교육이 모든 인권교육의 첩경이라는 것을 공감해 주셨으면 합니다. 둘째, 각종 공공기관과 사업장에서는 법정 의무교육을 수행한다는 생각을 넘어서서 구성원들에게 가장 필요하다는 인식을 갖고 참여해 주어야 합니다. 장애인 차별에 대한 개선과 공정한 세상을 만들자라는 것이 사회적으로 많이 회자되고 있는 상황에서 개별 사업장이나 각급 공공기관에서도 인권에 기반한 사고를 하지 않으면 다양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을 유념하고 장애인 인식개선 교육의 필요성을 더 깊이 공감해 주어야만 할 것입니다. 셋째, 장애인 당사자가 장애인 인식개선 강사로서 장점이 있어서 장애인 인식개선 교육에 많은 분들이 참여하고 있고 특별히 기여하고 있는 것은 분명합니다. 또한 장애인 인식개선 강사로서 직업적 성취를 얻음으로써 장애인 고용 영역에 좋은 본보기가 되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강사로서 역량 증진에 더욱 노력해야 하고 다양한 대상과 기회별로 교육 콘텐츠를 개발하고 확보하려는 노력을 해나가야 할 것입니다.
이런 것은 장애인 당사자만이 아니라 사회 각 분야에서 지원과 기회의 제공 그리고 참여 등의 협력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장애인 인식 개선 교육을 장애인 당사자만이 해야 한다는 고정관념을 버리는 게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현장의 욕구에 따라서 또는 필요시 다양한 관점으로 교육이 필요하기 때문에 일정 부분 비장애인 강사의 참여가 필요하고 또한 그러한 기회를 통해서 교육의 시너지 효과가 나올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사회는 각 분야에서 인권교육이 다양한 이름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효과는 그리 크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전 인구의 5%에 달하는 장애인은 어느 분야보다도 인권의 사각지대에 있습니다. 우리 사회가 장애인을 차별하지 않는 인식이 공유된다면 다른 분야의 인권도 상당 부분 개선되거나 개선이 어렵지 않을 것입니다. 따라서 장애 인식 개선 강사의 양성, 교육 콘텐츠의 개발, 교육 비용의 과감한 지원 등은 장애인의 정상화와 장애인의 고용, 관련 산업의 발전 등 일석이조, 일석삼조의 성과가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장애 인식 개선 교육의 투자가 성과를 거두기 위해서는 정부와 지자체의 과감한 지원과 열린 사고가 필요합니다. 정부나 지자체가 하지 못하거나 할 수 없는 사업을 경기도 지체장애인협회가 단체의 고유 목적 그 이상으로 사회적 책무감을 갖고 장애 인식개선 교육에 열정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본 사업의 발전을 위한 강사의 질과 콘텐츠 개발, 교육 비용 지원에 중앙정부와 지방자치단체가 더욱 적극적으로 나서야 할 때입니다. 우리나라는 세계가 놀랄 만큼 경제성장을 이루었고 이번 코로나19 대응에 모범국으로 찬사를 받을 만큼 성숙한 국민의식을 갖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장애인에 대한 인식의 수준은 높지 않은 것이 사실입니다. 장애인이 살기 좋은 세상, 그런 세상이 우리가 지향하는 공정한 세상이지 않을까요? 그런 세상을 위해서 우리 사회의 각 분야가 제 역할을 다해 나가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관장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우리 지금 장애인 인식 개선 컨퍼런스가 공중파 텔레비전 방송에서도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의견이 지금 쇄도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경기도 지체장애인협회에서 의미 있는 장애인식 개선 사업을 오랫동안 추진해 오신 걸로 보이는데 그간 꽤 많은 고충이 있으셨을 것 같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사업은 어떤 것이 있으셨는지요?
예, 그동안 강의를 해오면서 다양한 경험도 했고 보람도 있었습니다. 초등학생들의 초롱초롱한 눈빛으로 장애 인식에 대해서 공감하고 장애 감수성을 말할 수 있었을 때, 그리고 사업장에서 나이 드신 분들이 강의를 듣고 장애 인식에 공감하는 것을 보면 뿌듯하고 감동스러웠습니다. 특히 장애인 당사자분이 보란 듯이 멋진 강사가 되어서 바쁜 일정을 소화해내는 걸 보면 함께하는 세상에 이런 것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네.
선생님 감사드립니다. 그 장애인식 개선 온라인 컨퍼런스 지금 경기도에서 하는 게 최초입니다. 수어 자막이나 진행에 다소 미흡한 점은 넉넉한 마음으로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발표자는 정말 멀리서 오셨습니다. 경남 거제에서 오신 삼성중공업 최우곡 시니어 프로께서 발표하시겠습니다. 현재 대기업에 재직 중이신데요. 장애인 고용에 대한 구체적인 경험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삼성중공업에서 협력사와 원청사 간 동반성장을 위해 인력 채용 지원, 교육, 외국인 운영 방안 등 다양한 업무를 하고 있는 최우고 프로라고 합니다. 오늘 저는 조선소라는 사업장에 채용된 장애인 분들의 사례를 통해 장애인 인식의 현 주소와 앞으로 나아갈 방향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시청자분들에게 두 가지 정도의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요. 하나는 여러분들은 장애인을 차별한 경험이 있냐는 것입니다. 혹은 지금도 장애인을 차별하고 계시냐는 것을 물어보고 싶고요. 그와 더불어 이 사회가 현재도 장애인을 차별하고 있느냐에 대한 두 가지 질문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는 개인적인 영역의 것이고요. 또 하나는 사회적인 영역의 것인데요. 제가 2015년부터 저희 사업장에 장애인분들 한 400여 분을 채용하면서 장애인 분들도 많이 만났지만 비장애인 분들과도 이 장애인 채용에 대해서 많은 얘기를 나눴습니다. 근데 나누어 보니 이 개인적인 영역과 사회적인 영역이 분명히 구분된다는 거죠. 어떤 식으로 구분되냐면, 나는 장애인을 차별한다 혹은 경험이 있다는 질문에는 장애인을 차별했다 혹은 해봤다는 그 답변한 사람이 한 20% 정도밖에 되지 않더라는 겁니다. 근데 반대로 사회가 장애인을 차별한다라는 질문에서는 놀랍게도 70%가 아직은 이 사회가 장애인을 차별하고 있다라고 대답을 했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50% 갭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판단해야 될 것인가에 대한 숙제가 남는데요. 저는 이 부분을 이렇게 부릅니다. 무의식의 오류의 범주라고 저는 봅니다. 분명히 저는 장애인분을 채용하지 않는데, 차별하지 않는데 왜 사회는 장애인분을 채용할까? 차별하고 있을까? 그 부분에 대해서 몇몇 사례의 사진을 통해서 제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아무것도 아닌 사진입니다. 경찰분이 굉장히 급한 일로 장애인 주차구역에 주차를 해놓으신 거죠. 이건 그냥 단순합니다. 10만 원의 과태료를 부과하면 되는 단순한 사항인데요. 이 사진은 제가 직접 촬영을 한 사진입니다. 2015년도에 저희 집에 아파트에 입주율 50% 정도 되었을 때 지하 주차장에 가보니 경찰차가 장애인 주차구역에 주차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근데 제가 이걸 촬영하게 된 이유는 뭐냐면 저희 집이 아파트 입주율이 50%였기 때문에 그 옆에 비장애인들의 주차할 수 있는 일반 주차구역이 분명히 많았다는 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왜 경찰분께서 여기에 주차를 했을까라는 의문이 생겼고요. 그래서 이걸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과연 그러면 우리는 이 경찰분을 잘못했다고 얘기해야 될 것인가, 아니면 뭐 잘못하지 않았다고 얘기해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생각을 좀 해봐야 되는데요. 이 판단은 여기 시청자들의 몫인 것 같고요. 모르겠습니다. 저는 이게 틀림없이 조금의 잘못은 있다라고, 왜냐하면 그 옆에 비장애인들의 일반 주차구역이 있었기 때문에 조금은 잘못이 있었다고 생각하고 이 사진을 촬영했었습니다. 두 번째 사진이고요. 대한민국이 어디에 있는 곳이랍니다. 이건 이 사진은 제가 촬영한 건 아닙니다. 어떠한 공무원분께서 자전거 전용 도로를 깔았겠죠, 그죠? 그리고 또 다른 공무원분께서 거기에 나무를 심었습니다. 본인의 역할에 충실한 업무를 했다고 저는 판단되고 생각되어지는데요. 저기 저 자전거 도로에 나무가 없었다면 뭐 쉽게 말해서 휠체어가 도로에 다녀도 됩니다. 저는 그렇게 알고 있는데요. 저 나무가 없었다면 다리가 불편한 혹은 휠체어를 타시는 분께서는 전 자전거 도로에 다녀도 아무 좀 편하게, 다소 편하게 다닐 수 있겠죠. 그죠? 근데 저기에 나무가 심어져 있다. 그러면 자전거도 다닐 수 없는 저 길에 과연 휠체어가 다닐 수 있겠느냐. 그러면 당연히 휠체어를 타신 분들은 도로 밖으로 도로로 나오셔야 되는 부분이고, 그러면 장애 휠체어를 타시는 장애인분들의 위험도는 더 올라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런 두 개의 사진을 통해서 우리는 이런 장애인분들에 대한 무의식의 오류가 발생될 수도 있겠구나에 대해서 생각을 좀 해봐야 되고요. 또 하나의 예를 좀 더 들어보겠습니다. 모 연예인께서 본인 SNS에 이런 글을 올렸습니다. 사진과 함께. 토요일 날 MBC 지하에 음악 프로가 하는 방송 시간에는 자기가 불편하다고 합니다. 왜? 장애인 주차구역에 가수들의 차가 이렇게 주차가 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분이 SNS에 이렇게 올렸습니다. 다음 주에도 동일한 상황이 발생되면 번호판을 공개하겠다. 그런데 놀랍게도 있지 않습니까? 다음 주에는 여기 차가 없습니다. 차가 없습니다. 이 두 개의 사진을 볼 때 과연 이것은 틀림없이 조금의 잘못이 있다라고 생각하고 한 후에 주차를 했을 거라는 것이고요. 근데 누군가가 지적하고 이것을 실수를 바로 잡았을 때 돌아오더라는 겁니다. 근데 이게 일반적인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맞닥뜨려지는 많은 상황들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소대 말씀드렸던 개인적인 생각하는 장애인 차별과 사회가 생각하는 장애인 차별이 요렇게 요 정도의 갭, 지금 세 개의 사진에 발생된 요 갭 정도가 되지 않느냐. 그게 한 50% 정도 되지 않느냐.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되어지고요. 장애 인식 개선의 시작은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의 작은 오류 혹은 실수들을 하나씩 바로잡아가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제도적인 개선을 통해서 장애인 인식을 개선하는 건 당연한 것이고요. 제도적인 개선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거기에서 발생되는 실수에 대해서 장애인분들이 상처받고 소외되는 부분에서 바로 잡아야지만이 진정한 장애인 인식 개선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저희 사업장 얘기를 좀 해드릴게요. 어느 발달 장애인 분이 있습니다. 그분이 전화를 합니다. 엄마, 나 합격했어 라고. 근데 수화기 너머에 목소리는 굉장히 떨립니다. 우리 아들 합격 축하해라고 합니다. 보통 발달장애인 분들의 부모님들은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한다고 해요. 장애를 가진 제 자식보다 하루라도 더 살 수만 있다면 소원이 없겠다라고 얘기를 하죠. 근데 사회적으로 혹은 생물학적으로 자식보다 더 오래 살 수 있는 확률은 좀 적죠, 그죠? 드물다고 볼 수 있죠. 그래서 부모들은 선택을 합니다. 두 가지가 놓여 있습니다. 본인이 이 세상을 떠날 때까지 장애인과 함께 할 것이냐, 본인의 품 안에서 장애인과 함께 할 것인가 하나가 있고요. 자기가 지금 건강하고 자녀가 케어해 줄 수 있는 이 순간에 자녀를 사회로 보내서 사회에 함께 동화되고 자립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부모님이 있습니다. 지금 사진에 보이는 친구가요, 두 번째 후자에 속하는 부모님이었는데요. 이 친구는 저희 사업장 오기 전에 경상도 모 세탁 공장에 근무했던 친구입니다. 그러니까 대형 세탁 공장인데요. 영세한 세탁 공장이기 때문에 세탁기 고장이 자주 났던 거죠. 그러면 세탁기가 고장나는 날은 잔업으로 이어지기가 일수고요. 그 잔업으로 이어지는 날에는 이 친구는 다른 분들이 퇴근을 하든 퇴근을 하지 않든 그 세탁기 공장에 잔업자로서 남아있는 이런 친구였고요. 그 세탁 공장이 세탁 바구니의 무게가 굉장히 무겁다고 합니다. 한 100kg 정도 된다고 하는데요. 그 세탁 바구니를 2인 1조로 들어서 옮기는데 그 두 명 중에 한 명은 항상 자신이 되었다고 얘기하는 발달장애인 친구였습니다. 그 친구가 그 회사를 떠나서 저희 사업장에 온 후 2년 뒤에 저한테 문자 메시지가 카카오톡 메시지가 온 내용입니다. 안전우수상을 받았다고 굉장히 좋아하면서 저한테 자랑을 하면서 메시지를 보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 같습니다.
발달장애인 분들도 어느 상황 속에서 어느 소속에 속해 있으면서 선배들과의 함께하면 충분히 어떠한 상을 받을 수 있는 성실한 친구로 자라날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근데 많은 분들이 발달장애인 분들에서 오해를 하는 부분이 많아요. 그래서 채용하기를 꺼려하는데 발달장애인 분들은 그냥 단순하다고 얘기합니다. 그냥 학습이 저희보다 조금 느릴 뿐이거든요. 다른 부분에 있어서는 전혀 뒤처짐이 없는데 그 학습의 느린 것들을 어떻게 우리가 풀어나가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뒤쪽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한 분의 대표적인 예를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왜소증 장애를 가진 친구였는데요. 고등학교 때 취업을 나갔어요. 근데 어느 가구 공장에 갔는데 저녁에 비 오는 날 저녁에 선배가 찾아왔더라고 합니다. 그래서 돈을 얼마만큼 모았는지 통장을 보자고 하더래요. 그래서 이 친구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통장을 보여줬더니 그 선배께서 왜 돈을 이것밖에 모으지 않았냐면서 혼내기 시작하는 거죠. 그리고 구타도 있었다고 해요. 이 친구는 굉장히 충격을 받은 거죠. 그죠? 돈이 많았으면 어떻게 될 것인지, 많이 모았으면 어떻게 될 것인지 모르겠지만 돈을 많이 모으지 못했다는 이유로 저녁에 술 취한 선배가 구타를 당하고 난 뒤에 고향으로 돌아와서 2년 동안 밖을 못 나간 친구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 친구가 그래도 다행스럽게 용기를 내서 저희 사업체에 면접을 보고 합격을 하고 4년 만에 저한테 메시지가 온 내용입니다. 반장이 됐다고 합니다. 반장. 그러니까 비장애인들과 같이 일하면서 비장애인들을 리드하는 반장이 됐다라고 저한테 메시지가 왔던 친구가 생각이 나고요. 어떻게 보면 장애인분들에 대한 상황은 있었던 것 같아요. 첫 직장에서의 어려움 다수 있겠죠. 그 친구들이 그렇지만 상처받는 건 비장애인 때문이고요. 그 비장애인 분들의 아무 생각 없던 행동이 어떻게 보면 장애인 한 분에게, 어린 장애인에게 생채기를 내서 다시는 사회에 진출하지 못하도록 하는 게 있지 않느냐, 이런 또 생각을 좀 해보고요. 저희 쪽에 많은 장애인 사례가 있는데요. 이 장애인 분들이 기업체에서 성공할 수 있는 이유는 단 하나인 것 같습니다. 시간이고요. 기업체에서 주어지는 시간과 어떻게 보면 장애인분들한테, 각 개개인 장애인분들한테 필요한 시간은 틀림없이 다르거든요. 근데 기업체에서 장애인분들에게 시간을 그렇게 많이 할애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기업체는 장애인분들의 시간을 할애하도록 그렇게 좀 상황이 넉넉지 않다는 겁니다. 기업체는 지금 최대의 화두가 어떻게 보면 세대 간의 공감, 소통, 뭐 이런 것들 속에 장애인분들도 소통해야 되고 세대를 또 공감해야 된다는 게 하나가 들어와 버리면 기업체는 사실적으로 지금 해야 할 일들에 대해서 좀 부담이 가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기업체가 많은 어려움 속에서도 장애인을 채용하고 그래도 발전하고 성공하기 위해서는 주어지는 시간을 조금 할애해야 되는 시간을 장애인분들한테 좀 폭넓게 가져가야 되지 않느냐 이런 생각이 좀 주어들고요.
장애인 인식 개선에 대해서는 좀 말씀을 드리면, 한국의 의무교육은 많이 있습니다. 뭐 6대 의무교육, 그 전에 부장께서는 뭐 괴롭힘 예방교육 말고 개인 연금보험에 대해서, 퇴직연금보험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는데요. 장애인 인식 교육을 제외한 나머지 교육들은 전부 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 성희롱 하지 마라. 개인정보 보호해라. 그러니까 우리의 사업체에 있는 모든 문서와 기밀을 밖으로 가지고 가지 마라. 안전에 대해서 항상 이렇게 조심조심 하면서 이렇게 할 수 있도록 뭐 주의해라. 뭐 이런 정도인데요. 장애인 인식 교육은 단순합니다. 그냥 하라는 겁니다. 장애인분 채용하고요. 장애인분들하고 잘 지내고요. 장애인분들하고 식사 잘 하고요. 장애인분들하고 회식하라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봉사라고 하면 우리가 굉장히 거창하게 생각하는데요. 저는 어느 시설에 어느 시간대에 예약을 해서 봉사하는 것도 대단히 큰 봉사지만 장애인분들 채용해서요. 장애인분들하고 회식하고 장애인분들하고 밥 먹으면서 즐거운 얘기 나누는 게 어떻게 보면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소한의 봉사라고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삼성중공업 거제조선소고요. 여기에 100개 협력사의 장애인분들이 굉장히 많이 근무하고 계십니다. 110만 평의 부지고요. 여름에는 굉장히 덥습니다. 굉장히, 겨울에는 또 굉장히 춥고요. 생산에 직접적으로 근무하시는 분들 중에 92%는 남성분입니다. 어떻게 보면 때로는 거칠다고 할 수 있지요. 여기서 장애인분들이 400명이 채용했습니다. 여기서 되면요, 어떠한 사업장도 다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항상요, 장애인 채용에 있어서 사업체나 인사 담당자분들은 두려워하지 마시고, 조선소라는 곳도 되었으니 우리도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도전하고 실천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네, 최프로님, 작은 오류를 하나씩 바로잡아가는 것이 <laughs> 중요하다는 말씀 참 공감이 됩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예.